자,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 가면 꼭 사는 5가지 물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앞에 까미가 저를 보고 있는데요. 자, 제가 다이소에 가면 사는 5가지 품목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까미 여기 봐야지. 까미. 자, 첫 번째는 흔히 말하는 똥추입니다. 똥추. 1,000원이거든요. 1,000원에 100개. 그러니까는 하나에 10원꼴입니다. 저는 맨 처음에 똥추를 쿠팡에서 샀는데요. 쿠팡에서 사는 것보다 다이소에서 사는 게 훨씬 싸고 좋습니다. 자, 첫 번째 똥추. 자, 두 번째로 제가 다이소에 가면 꼭 사는 게 요 샴푸입니다. 샴푸인데 샴푸 중에서도 베이비용이에요. 베이비용. 왜 베이비용을 사냐면 지금 이 용도는 짱아까미가 산책을 한 다음에 발을 씻을 때 이걸 사용하거든요. 이거 하나에 3,000원인데 너무 좋아요. 애들 피부에도 좋고 샴푸랑 린스랑 같이 돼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그런데 이 단점이 뭐냐면 다이소에 다 있는 게 아니에요. 다이소 2층 건물 이상에 가야 이 샴푸가 있습니다. 베이비용 샴푸, 두 번째 베이비용 샴푸고요. 자, 깜 기다려. 자, 세 번째는 물티슈입니다. 물티슈. 지금 다이소용 물티슈를 다 썼거든요. 그 다이소용 물티슈는 한 개에 150매가 들어가 있습니다. 가격은 1,000원인데요. 지금 다이소 물티슈를 다 썼어요. 그래서 내일 가서 사야 되는데 다이소에 가면 물티슈 꼭 사십시오. 150매짜리. 자, 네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는 이 손믹서기입니다. 손믹서기. 저희 짱아까미는 화식을 하는데 먹는 거 아니야? 먹는 거 아니야. 지금 이 손믹서기를 이용하고 있어요. 제가 남자다 보니까는 칼질을 잘 못해서 화식을 할 때 손을 많이 비거든요. 근데 요거 쓰면 손도 안 비고 참 좋아요. 요거 쿠팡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. 자, 요거 꼭 사시고요. 자, 지금까지 4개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건 뭐냐면 요겁니다. 요거 짱아까미 화식할 때 고기 찌고 야채 찌고 과일 찌는 이거 뭐라고 그러지? 하여튼간 요거 있잖아요. 이거 찜기에 솥에 찜기 할 때 쓰는 거거든요. 요거 산지 2년 됐는데 벌써 이렇게 다 녹슬었어요.
자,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 갔을 때 꼭 사는 5개 품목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다이소에 가시면 꼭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요거랑 요거는 최소한 2층짜리 다이소에 가 있습니다. 그냥 단층짜리 다이소에 가면 없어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. 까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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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뭔지 알지? 똥추, 똥추. 아빠 간다.